자, 채비, 원투낚시 채비,
한 대. 네 줄, 둘.
어?
두 줄짜리. 네, 2단 채비.
2단 채비, 2단 채비인데, 그게 추에서 첫 번째 바늘까지 한 뺨, 20cm 그 외에, 어, 30.
네, 한 뼘. 네. 한 뼘 반. 네.
그리고 지, 어, 미끼는
지렁이랑 오징어.
지렁이랑 오징어 같이.
네, 네, 같이 엮어가지고 한 번.
오케이. 어, 급하게 하지 말고, 이.
야, 왜 그래?
자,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어, 그 아저씨가 거기 있는
어, 나는 내가 건
천천히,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내가 건드려서 그런가.
저기 온다.
왜 치다고 안 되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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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가면요. 거, 거, 걸려.
천천히, 천천히.
있어, 있어, 있어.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좋았어. 아싸, 크다. 아따, 야, 크다, 크다. 엄청 크다.
장어네, 장어.
야, 크다, 크다.
장어야, 장어.
와, 대빵 크다.
어휴,
이야, 이야, 엄청 크다.
장어 장어. 장어가 아니고 야 장어.
이야.
야,
들어, 들어, 이걸 들어. 자, 얼굴에 비춰.
어, 장어 장어.
자, 자, 여기를 봐. 자, 이야, 대빵 커. 사이즈를 한번 재봐야 되는데, 사이즈 한번 재봐. 손으로 이렇게 해봐, 이제. 자.
야, 엄청 빻네, 얘가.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체리.
그러니까, 손으로.
바꿨어요, 바꿨어.
하나, 둘, 셋, 65.
예, 바깥이네.
자, 사이즈.
바깥에, 바깥에.
우와. 아, 다 죽인다. 사이즈.
완전 바- 완전 바꿨어요.
아, 오랜만에 보네, 바깥에.
굵기, 굵기. 와.
참.
굵기. 와.
한꺼 봐요? 이 바로, 바로 해쳐야죠, 이거.
이야. 드디어 나왔어요. 그 봐, 내가 놔두라 했잖아.
아, 그러니까 저 아저씨가 자꾸 들은 줄 알고서 깜짝 놀라면서 그래서.
어, 나, 나 내가 건드렸는데.
그 놔두길 잘했잖아.
얼마야 사이즈 얼마야?
64, 3.5,
어? 봐봐.
63,
63, 64.
630. 네.
와, 씨. 다시 한번 가까이 대봐. 줄작.
뭐.
줄작 처음부터 다시 대봐. 어. 자, 정확하게 64 딱 나온다. 오케이.